자, 스테치를, 응, 스테치를 끝에 한 영 점 이 밀리미터 정도 실이 이렇게 말려 들어갈 때는 빨리 빼줘야 돼. 스테치 박히는데 실이 들어가면 지저분하게 되니까. 그냥 이쪽 방향에 하나 더 박아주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박아주고, 내가 쓰는 거는 요 길이에 맞춰서 잘라낼 거야. 그러니까 이쪽에 고리를 이렇게 달았어. 하나 부족해서 더 할 건데 여기를 똑같이 해서 잘라내. 잘라내고, 어, 스테치가 나온 쪽이 겉면이니까 뒤집어서 박아야 돼. 여기서 박을 때는 요렇게 이렇게 올라갈 거니까 조금 내려서 영 점 오 밀리미터 내려서 박아야 돼. 완성선에서 고리를 박을 때 고리가 들어가야지 이게 완전한 이제 청바지 느낌이 나는 거지. 고리 없으면 좀 허전하잖아. 남자 바지는 또 고리 달아줘야지 어, 디테일이 완전하게 되고, 또 허리띠도 달아, 응, 많이 사용하잖아. 이렇게 맞추어서 잘라내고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돌아가면서 일곱 개를 달았어. 이렇게 고리를 일곱 개를 총 다 이렇게 달고 나서 이제 허리, 허리 밴딩을 붙일 건데, 밴딩 붙이기 전에 지퍼를 한 번 더 이렇게 확인해 보면 이제 안에 물을 하나 달아서 이렇게 붙였는데, 음, 그냥 물을 이렇게 달아서 하고, 완성선에서 남자 거는 이제 오른쪽 부분에 이렇게 물을 달아주고, 완성선에서 영 점 오 밀리미터 밖으로 이렇게, 완성선이 여기잖아. 그럼 이쪽에 밖, 시접 쪽이 바깥쪽이지. 영 점 오 밀리미터를 내서 이렇게 접어야 돼. 그래야지 지퍼를 올렸을 때 이렇게 덮이는 거야. 이렇게 완성선 길이 딱 만나잖아. 그럼 지퍼는 안으로 들어갔어. 이렇게 영 점 오를 냈기 때문에 지퍼는 안으로 숨어. 올렸을 때 안 보여. 봐봐. 이렇게 안 보이는 거지. 안 그러면 보이지. 여기 안 나오면 영 점 오 이렇게 나와서 딱 하니까 딱 완성선 길이 딱 만났잖아. 그러면 야를 올렸을 때 딱 이렇게 겹, 안으로 싹 들어갔어. 이렇게. 그래서 파스나가 안 보이는 거지. 이렇게. 요래 돼야 돼. 그 스테치는 내가 그냥 대충 점 찍어서 내가 박고자 하는 그 느낌으로 점을 찍어서 초크로 마킹을 해서 박아. 여기를. 이쪽을 먼저 해주고. 항상 물을 붙여주는 쪽을 먼저 박아. 그, 그리고 나서 여기서부터 다시 되돌아 박아서 쭉 올라오면 돼. 그렇게 해주면 되고.
와우.
밴딩을 이제 붙이는데 그 남자 거는 남는 쪽이 여기서 남아야 돼. 그러니까 오른쪽이 남고 왼쪽에는 덮이는 쪽이니까 어, 이쪽을 일 인치를 이렇게 남아야 되는데 원래는 여기가 일 인치가 여유분이 들어갔어. 이 댕고가 여유분이 일 인치가 나오잖아. 나오기 때문에 끝을 맞춰주면 돼. 이런 식으로. 여기 일 인치가 포함되어 있어, 여유가. 그래서 안쪽 바지 안쪽에서부터 먼저 밴딩을 시작해. 여기서 안쪽 부분에서 시작해서 겉면에서 스테치를 때리는 식으로 그렇게 갈 거예요. 자, 여기서 먼저 되돌아 박아. 조금 이 부분 박을 때 처음 시작할 부분에는 느슨하게 박아. 너무, 어, 땀수를 삼 단, 사 단, 삼 단, 이 단 이렇게 하지 말고 여기 쇠가 있어 갖고 지퍼 때문에 조금 천천히 지나가야 돼. 돌리면서. 그리고 이제 일 센티미터 박을 거니까 어, 내가 여기 마킹하라 그랬는데 마킹이 안 됐네. 음, 신기하다. 왜 이리 마킹이 안 됐지? 야, 분명히 내가 여기 마킹하라고 했는데 마킹선이 없네. 나 말 어려운 말 안 쓰는데 이렇게 잘 안 되지. 여기 마킹 이렇게 하라고 했는데 이게 왜 안 되는지 모르겠어. 이렇게 일 센티미터 들어가서 마킹 하라 그랬는데 어디 마킹이 <laughs> 됐는지 모르겠어. 자, 여기에 마킹을 이렇게 해서 하세요. 이렇게. 그럼 내가 요걸 들어 이렇게 올려도 박을 수 있잖아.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 부분 박을 때 이제 실이 두꺼운 거라 지금 소리가 많이 나는데 실 두꺼운 거 하면 원래 차차착 소리가 나. 그래서 이 부분 박을 때 오 번으로 박으세요. 지금 시작할 때 오 번으로 이렇게. 중간 표시를 원래 해야 되는데 지금 안 하면은 이게 허리가 어떻게 되는지 봐야 돼요. 자, 끝에서 끝까지 잘 맞아 들어가네. 응, 잘 맞네. 그래서 요거는 뒤쪽에 고무 밴딩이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먼저 몸판에 붙여놓고 고무 밴딩을 집어넣을 거예요. 뒤쪽에. 뒤쪽만 들어가, 고무 밴딩이.
일 센티미터 박는 것도 사실 마킹하고 해야 돼. 왜냐하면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선수는 그냥 해도 돼. 선수는 그냥 해도 감을 잘 잡기 때문에 마킹 안 해도 되는데, 어, 정확하게 박으려면 마킹 하세요. 오, 여기는 마킹이 되어 있네. 절반만 했나 보다. 음, 부족하나? 약간 부족한 것 같다. 그, 부족하면은 이걸 다시 따가지고 잡아당기면서 박아야 돼. 한 번 더. 새로 해야 될 것 같아. 어, 지금 이제 여기에 몸판이 스판기가 좀 있어서 조금 스판이 많이 들어갔어. 그래서 박을 때 살짝 늘어나는 느낌? 그런 것 때문에 허리가 부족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해보면. 그래서 그때는, 어, 사실 밴딩을 좀 잡아당기면서 해야지 밑에 게 덜 늘어나.
와우.
위에 있는 거를 잡아당겨. 지금 이 스판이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 박음, 박으면서. 약간 따서 새로. 요때는 여러분들도 이런 경험하게 될 거예요. 아마. 이게 스판이 막 박, 박는 동시에 막 늘어나거든. 이 원단이. 근데 얘는 지금 안 늘어나잖아. 심지가 붙었는 거는. 심지가 붙은 밴딩은 안 늘어나는데 이 몸판은 막 늘어나는 거예요. 박을 때. 그래서 이때는 이거를 당겨줘야 돼. 이렇게 바짝 바짝 당겨주고 박아야 돼. 그러면 조금 덜 늘어나면서 약간 이즈가 들어갈 수 있어. 밑에. 뒷판에 고무 밴딩까지 보여줄 수 있어요. 설명을. 자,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맞춰 볼게요. 자, 될 것 같은데 음, 조금 많이 당겨줘야 되겠네. 그럼 밑에를 살짝 밀고 당겨. 이렇게 약간 밀면서. 이런 송곳 같은 거 있으면 약간 이렇게 밀어 넣어. 이렇게. 이제 맞지? 맞췄죠? 이렇게. 이제 쇠로 된 지퍼 달 때는 이 부분을 돌리면서 이렇게 핸들 돌리면서 지나가야 돼. 아니면 바늘이 바로 부러져요. 바, 바로 이렇게 쇠하고 부딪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 이렇게.
그러면서 이렇게 세지를 위로 이렇게 놓을 건데, 세지 놓고 나서 야가 위에 올라가서 이렇게 고리가 박아지죠. 이런, 이런 식으로. 그래서 고무 밴딩을 찾아야 돼. 고무 밴딩이 어디 있던데. 고무 밴딩을 찾아가지고 올게요. 뭐 밴딩 넓이도 거의 같네. 우리 하고자 넓이하고. 야, 딱 맞는 거 찾았다. 딱 요만큼 있는 거 찾았는데. 어, 옆선에서부터 시작하면 너무 여기 옆이 투박해. 우리 입었을 때 관능적으로 불편해. 옆에 투박하면. 그래서 옆 라인에서 한 일 인치 넘어와서 뒤쪽으로 이렇게 고정을 시켜, 여기다가. 이게 두꺼운 실이 잘 끊어지더라고. 약간 풀어줘야 되겠다. 고무가 두꺼운 데다가 실까지 두꺼우니까 잘 끊어져. 실이. 요거는 옆으로 이렇게 사선으로 끊으면 조금 실이 있잖아. 잘 들어가. 이렇게 사선으로 끊어주면. 실 끼는 도구도 있던데 잘 사용 안 하게 돼. 귀찮으니까. 자, 여기서 이렇게 고정을 시키고, 이, 여기서 이제 고정을 시키게 되면 뒤쪽, 어, 여기 왜 이래? 어, 밑실이 안 좋네. 여기를 풀어주니까 밑실이 엉겨. 여기를 더 좋아져야 돼. 뗐다가 다시. 곰테이프도 이것도 두께 때문에 살짝 박아주고, 사절개 살 걸 그랬다. 사절개는 좀 두꺼운 거 잘 박히는데. 이렇게 하고 요, 이제 잡아당겨서 좀 팽창감을 줘야 되잖아. 잡아당겨서 이쪽 라인까지 이렇게 이렇게 당기게 하는 거지. 이쪽에도 옆선에서 일 인치 넘어와서 뒤쪽으로 고정시키고, 이렇게 자르고 조금 더 좋아줘야 되겠다. 이렇게 하고 안에 이렇게 들어가서 그냥 쭉 박을 거예요. 이쪽에서부터. 여기서부터 쭉 박아 나갈 거예요. 허리 박는 거 이거 청지 두꺼워서 이게 데님이 두꺼운 천은 완전 힘들어 하는 거 있잖아. 중노동이 중노동. 진짜. 온 어깨에 막 힘 다 들어가고. 이거 아 어제 안 그래도 어깨 아파가지고 고리 이거 박았더니 어깨 엄청 아프더라고. 여기 쇠지퍼 부분 지나가야 되는데 약간 이렇게 돌리면서 이빨 통과, 이빨 통과할 때까지 돌리면서 지나가야 돼. 부러져. 바늘 부러져. 이렇게 이제 땀수 조절을 잘 해야 될 것 같아. 두꺼워가지고. 고무 들어가는 거는 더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힘들어. 그러니까 박을 때 이렇게 밀면서 송곳으로 약간 밀어줘야 돼. 이렇게 해서 이제 고무줄은 이렇게 자, 잡아당겨서 박을 거예요. 박을 때. 예. 고무줄이 박히면 안 돼. 나중에 여기 위에 박더라도 지금, 지금 상태에서는 박으면 안 돼. 박음, 이게 같이 박혀버리면 이 주름을 골고루 잡아줄 수가 없어. 고무의 그 주름 잡히는 거 있잖아. 오그려지는 그 라인들이 골고루 분산이 돼야 되는데 고무줄이 어느 한, 한 부분에 박혀버리면 그게 그 주름이 골고루 분산이 안 되고 고정돼, 한쪽에 고정되기 때문에 안 되는 거지.
고무줄 안 박히도록 잘 박아야 돼. 그러니까 좀 힘들지. 고무줄 넓이가 지금 정확하게 밴딩 넓이만 하니까 힘들어. 조금 더 좁은 걸로 해야 될 것 같아. 고무 이 넓이를. 고무 밴딩 들어가지, 고리 들어가지, 엄청 두꺼워지겠죠, 디테일이. 그래서 실이 이렇게 틀어지는 거예요. 봐봐, 이렇게. 굵은 실이 이렇게 틀어져. 어, 굵기 때문에 이렇게 틀어지는 거예요. 꼬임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두꺼운 거 할 때 힘들어. 사절기도 마찬가지예요. 차라리 수동이 낫지, 사절기보다. 시작할 때는 어, 그 조금 더 들어가서 끝나는 점에서 들어가서 되돌아가게 하고 다시 시작. 이렇게 뜯어지지 또 실이. 쇠 부분 지나갈 때 살짝 돌려서 실이 또 터져지는 거, 터져진다. 음, 이렇게 터져져. 이게 이것도 지금 많이 두껍거든. 그렇게 원단은 왜 그렇게 안 두꺼운데 겨, 여러 겹 겹쳐지잖아. 밴딩 이거 네, 두 겹, 네 겹 들어갔지. 이렇게 겹치면 붙이면 네 겹 되잖아. 그러니까 총 여섯 겹이 되는 거지. 몸판이 두 겹 들어갔고 여섯 겹에다가 여기 또 이거 들어가잖아. 요 마디 지나갈 때 댕고 시접 부분 지나갈 때는 여덟, 일곱, 여덟 개, 뭐 일곱, 여덟 개 정도 되네. 겹, 겹쳐지는 그 원단의 두께가. 그래서 실이 이렇게 터져지는 거예요. 이 두께 못 이겨서. 요 이빨 지나갈 때는 살짝 들어줘야 돼. 이 노루발을 살짝 들고 지나가야 돼. 이렇게 핸들 돌리면서 두꺼운 부분에 이렇게 하세요. 자, 요거 눌리고 다시 뒤로 갔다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겨우 박았는데, 음. 중간에 가급적이면 실이 안 끊어져야지 깔끔하게 되는데, 안 그러면 자꾸 이렇게 마디가 생겨가지고 지저분하게 되잖아. 자, 이렇게 해서 한 번은 일단 박았는데 위에 부분에 여기 이제 스테치를 하고 싶으면 울로 지나가야 되겠지. 이렇게 한 번 더 박아서 스테치 부분을 보기 좋게 하려면 이게 각을 딱 예쁘게 파내주고 송곳으로 이게 각이 안 나왔어. 여기 요렇게 해서 한번 지나가고 지나갈 때 고리를 박을 거예요. 자, 보세요. 안 뜯어져야 될 텐데. 자, 두꺼워가지고 지나갈 때 여기 스테치 지나갈 때 이 고리를 접어서 위로 지나갈 거예요. 이렇게. 자, 이것도 상당히 두껍죠. 보세요. 이렇게 딱 밀어줘야 돼. 안 그러면 빠져버려. 자, 이렇게 계속 고리를 이제 붙여줘야 되겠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손 보다가 이때는 송곳이 편해. 이렇게 고리가 약간 이렇게 여유로워야 돼. 그래야지 벤, 벨트 같은 거 허리띠 채웠을 때, 끼웠을 때 이렇게 조금 두께 같은 거 있잖아. 허리띠도 이렇게 약간 여유롭게 이렇게 밑에 여유롭게 놔둬야 되겠죠. 여기가 이제 상당히 두꺼워. 고리랑 안에 이 고무 밴딩이랑 들어가니까 상당히 두꺼운 부분이 천천히 지나가야 돼. 안 그러면 바늘이 바로 부러져. 이제 고무줄도 박아줘야 되고 고리도 박아줘야 되고 하니까 여기서는 지금 두께감이 상당해요. 그래서 천천히 지나가야 돼. 많이 두꺼워. 봐봐. 자, 여기 고무 밴딩이 안쪽에 들어가 있지. 이렇게 살짝 당겨지는 거지. 이게 청기지의 두께 때문에 이렇게 고무줄이 막 이렇게 확 들어가는 건 아니에요. 약간 힘이 있는 거지. 그냥 살짝 힘을 주는 거지.
다트를 안 였으니까 고무 밴딩을 넣은 거예요. 그래서 다트 였는 그 분량만큼 고무로 당겨주는 거예요. 기역자로 꺾어서 이렇게. 아까 여기 잘 안 박혔으니까 한 번 더 박아줄게. 어, 이렇게 하면은 탄탄하게 박히, 박히지. 자, 이렇게 해서, 음, 뒤쪽에는 뭐 그냥 색깔 맞는 실을 썼으니까 이렇게 해서 뒤쪽, 어, 이렇게 약간 당겨줘요. 많이 당겨지는 게 아니고 다트 들어가는 만큼 당겨주는 거예요. 그래서 앞쪽에는 그냥 다 공밴딩 없이 하고 이렇게 해서 다 이제 완성이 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딱 올리면 앞에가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겹쳐지죠. 딱 여기 이제 단추를 하나 딱 구멍을 내서 단추를 하나 하면 될 것 같아. 단추 구멍 핸드메이드 딱 해가지고, 어, 핸드메이드 하는 거는 조금 이제 다시 보여줄게요. 여기까지. 구멍 이제 핸드메이드로 할 건데 여기서 요 끝에서 일 센티미터 들어가. 요렇게 일 센티미터 조금 넘지? 일 센티미터 들어가도 돼. 조금 더 들어가도 되고. 그리고 여기서 절반 중간에 요렇게 마킹을 해. 그럼 단추 크기는 뭐 먼저 이렇게 해놓고 거기 맞춰서 달아야 되잖아. 한 개니까. 요렇게 한 요 정도 하면 되겠지? 이 핸드메이드 하게 되면 조금 작아져. 약간 사이즈가 요 정도 했을 때, 음, 한 일 인치 정도, 일 인치까지는 안 되고 한 이 센티미터 되네. 그럼 단추를 거기 맞춰서 찾아서 달면 되겠지. 저 이렇게 마킹을 하고 여기에 사각으로 박아. 그러니까 영 점 오 밀리미터 떨어지게, 여기서 영 점 오 떨어지게 요렇게 양쪽으로 박아. 이런 식으로. 영 점 오 되나? 영 점 오 되겠다. 이렇게 사각으로 이렇게 박을 거예요. 어, 단추구멍 하나를 어, 어디에 뭐 가서 기계에 뚫는다 그러면 진짜 그건 시간 낭비에다가 돈도 하나 뚫으면 천 원 정도 받아. 그러니까 원래 여러 개 되면은 그, 그 하나에 뭐 오백 원 이렇게 받는데